자, 이제 12-2번 문제 볼 건데, 자, 봅시다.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과 원의 방정식인데, 결과를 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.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하고서 직선, 이건 어떻게 구할 거냐? 요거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, 얘는 기억을 해. 빼라. 빼면 돼. 두 원의 식을 빼면 돼. 원 빼기 원 하면 된다고. 그래서 뭐 하여튼 빼면 되고, 그 다음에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또 뭐냐? 얘는 더해. 알았지? 더할 건데, 그 원 하나가 있을 거고, 더하기 또 원 하나가 있을 건데, 원의 방정식 어떤 하나에다가 K배를 이렇게 해줘야 돼. 그래서 0이 된다. 이 식을 풀면 된다고. 자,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는 교점을 지나는 거니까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돼. 그 연립방정식을 푼다는 게 더하거나 빼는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직선이 나올 때는 그냥 빼면 되는데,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우리가 앞에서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무수히 많잖아, 사실은. 그거의 방법이 뭐야? 직선 하나 더하고 식이 있고 또 직선 식이 있는데 그 한쪽에다가 K배를 해서 더해서 0 되는 거 이렇게 이용한다고 앞 단원에서 설명을 해놨단 말이야. 그 설명을 찾아가서 참고하시면 요것도 지금 똑같은 내용이다 이런 얘기야. 그래서 똑같은 설명은 지금 또 하진 않고 여기서는 이 두 개의 결과를 좀 기억해 달라 이거야. 알았지? 자, 그래서 문제를 풀어볼 건데 1105번부터 봐. 두 원이 이렇게 나와 있다고. 요렇게. 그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. 그럼 내가 빼라 그랬지. 이 뺀다라는 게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야, 사실은. 그래서 뭐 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4니까 여기다가 얼마를 넣으면 돼? 4를 넣으면 사실 그게 답이야. 알았지? 그런데 우리는 앞으로 이제 좀 더 복잡한 문제들을 풀 거니까 그냥 단순하게 저렇게 대입해서 나오지 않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연습을 그렇게 해볼 거야. 빼라. 자, 어떻게 할 거냐면 1105번에 대한 얘기인데, 자, 원의 방정식 하나를 다 왼쪽으로 정리를 해서 써. 그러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4를 왼쪽으로 이항시키시면 4는 0 이렇게 되겠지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식 하나를 또 밑에다가 이렇게 써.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8y 플러스 9는 0이다. 이렇게 돼 있잖아. 이거를 그냥 빼면 된다고. 빼면. 빼시라고. 자, 빼면 어떻게 돼? 없어지시고 지워지시고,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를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6x는 6x가 되겠지. 맞아? 6x. 마이너스 8y는 플러스 8y가 되겠지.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9니까 얼마야? 마이너스 13이 되겠지. 는 0. 이렇게 하시면 이게 1105번의 답이 되는 거야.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. 그런 얘기야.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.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어떻게 구한다고? 빼라. 빼라고. 알았지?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어떻게 구한다고? 빼라고. 알았지? 그래서 1105번이 요게 답이라는 얘기고, 그 다음 1106번 또 풀어봅니다. 자, 1106번. 요거는 두 원의 공통인 현의 방정식. 두 원의 공통인 현의 방정식이 뭐야? 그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인 거야. 자, 두 원이 이렇게 있다고. 두 원이 이렇게 있는데 두 원의 공통인 현, 공통현이 이거잖아, 이거. 공통현. 즉, 공통현의 방정식이라는 게 이 공통현이 직선이기 때문에 연장을 하면 이제 이게 공통현의 방정식인 거야. 이게 공통현의 방정식이라고. 즉 뭐야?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그냥 구하는 거라고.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하라고? 빼라고. 빼라. 알았지? 그럼 똑같아요, 문제가. 그래서 또 연습을 해보면, 자, x제곱 플러스 y제곱 한쪽으로 넘겨서 마이너스 9는 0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식은 전개를 해야 돼. X의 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.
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4 왼쪽으로 이항해서 마이너스 9는 0 이렇게 된다고. 이 두 식을 빼라고. 빼시라고. 그래서 빼면 어떻게 돼? 없어지고 사라지고 나머지를 정리할 건데, 자, 위에서 아래를 뺄 거니까 8x가 되겠지? 이렇게. 그 다음에 y는 좀 이거 계산했고, 이거는 플러스 4y가 되겠지? 이렇게. 그 다음에 상수항 계산하면 돼. 마이너스 9가 있고 밑에서는 뭐야? 요거 요거 하면 20인데 20에서 9를 빼면 11이잖아? 그럼 마이너스 9 빼기 11이니까 얼마야? 마이너스 20은 0 이렇게 되겠지. 얘는 약분이 한 번 더 가능하니까 4로 나눠주시면 2x 플러스 y 마이너스 5는 0 이렇게 되겠지. 이게 두 원의 공통인 현의 방정식이다. 됐지? 이렇게 구하시면 된다. 자, 그 다음 1100, 뭐야? 미쳤어. 이게 아니라 지우시고, 자, 1107번인데 1107번 이건데, 이거는 두 원의 교점과 2,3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인데, 자, 이거는 아까 얘기했지만 더해서 풀 거고, 원 하나 쓰고 또 원방정식 하나 쓰고 한쪽에다가 k배를 해서 더해서 이퀄 0 하시면 된다고. 알았지? 이건 좀 기억을 해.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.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. 알았지? 응? 자, 그러면 이걸 어떻게 풀 거냐? 이거에 대해서. 자, 원 하나를 먼저 써. 그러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이렇게 쓰시고 마이너스 4y 하나 썼지, 원. 그 다음에 그 옆에 거는 k배를 해서 원을 또 쓰시라고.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 이렇게 하시고 는 0 이렇게 쓰시면 돼. 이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야. 그런데 2,3을 지난다고 그랬잖아, 이 원이. 그래서 x에다가 얼마를 넣으면 돼? 2,3을 넣으면 된단 말이야. 응? x에다가 2, y에다가 3을 지나. 알았지? 그래서 x에다가 2, y에다가 3, y에다가 3, x에다 2, y에다 3, x에다 2 이렇게 넣어서 정리를 하면 k가 나오겠지. 그 k를 다시 대입해서 정리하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 나온다. 그런 얘기야. 자, 계산하시면 2, 2는 4 더하기 3, 3은 9 마이너스 12 더하기 k 이렇게 하시고 다시 2, 2는 4 더하기 3, 3은 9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되겠네. 됐어? 그래서 1 더하기 몇 k? 이거 없어지고 9k, 9k가 0이니까 따라서 k는 얼마야? 마이너스 9분의 1이란 얘기네. 그래서 이 마이너스 9분의 1을 여기다가 다시 넣어서 다시 정리를 하면 된다고. 근데 마이너스 9분의 1을 이제 여기다가 넣을 건데 이거 이제 산수야. 9분의 1 좀 불편하잖아. 그래서 9를 양변에 곱할 거야. 그러면 9x 제곱 더하기 9y 제곱 마이너스 36y 마이너스 이제 1이 된 거고, 괄호를 전개하시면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 플러스 2x는 0 이렇게 되겠지. 됐어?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9x제곱이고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8x제곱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9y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니까 8y제곱 이렇게 쓰시고, 다음에 뭐 x부터 쓸까? 그러면 플러스 2x 그 다음에 마이너스 36y는 0이다. 뭐 이렇게 되겠네. 됐어? 뭐 그런데 뭐 한 번 더 나눌 수 있으니까 마지막 계산으로 이제 마지막 계산. 자, 따라서 마지막 계산으로 얼마야? 응? 노란 걸로 써줄까? 8로 나누자. 8. 왜 그러냐 하면 원의 방정식 일반형을 쓸 때 그 x제곱의 계수, y제곱의 계수는 1로 써주는 게 좋다 이거야. 그래서 x의 제곱 8로 나눠서 더하기 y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. 우리가 아는 그 원의 방정식이 일반형처럼 써주는 거야. 그런데 여기가 좀 불편하긴 하지만 8로 나누면 얼마야? 4분의 1x가 되지만 4분의 1x가 되지만 x제곱과 y제곱의 계수를 1로 써주는 게 좋다. 그런 얘기야. 그 다음에 8로 나누면 여기를 8로 나누면 어떻게 되는 거야? 4, 2, 8, 4, 9, 36. Y는 0이다. 그래서 x의 계수, y의 계수가 분수라서 불편하지만 x제곱과 y제곱의 계수를 1로 써주는 게 좋다. 그런 얘기. 그래서 요거가 답이다. 이게 뭐라고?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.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은 더해라. 더해라. 알았지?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은 빼라. 알겠지? 여기까지. 그래서 12-2에 대해서도 끝.